황성이 아니고 토왕성이었던 것 같아요. 토왕성 폭포. 바람이 불어오고 저기 보이는 풍경이 그냥 좋아서 기분이 상쾌해지네.
가서 봐야 돼, 일단. 할지 안 할지도 모르잖아. 어?
와, 좋다.
숙소를 우리는
밑에 풍경은 이런데 저기는 어, 산이, 그 다음에 저 안에 밑에 도로, 이렇게 자동차 오는 길, 이렇게 올라가면 상쾌해요. 가만히 쳐다보고 있으면 눈이 좀 맑아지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. 저 산 보고 있으면. 하늘은 좀 줄여볼게요. 구름. 이렇습니다. 이렇게 보다가 저기를 딱 보면 뭔가 공기가 맑아서 그런지 푸르름? 그 카메라는 못 느끼는데 육안으로 가만히 보고 있으면 진짜 편안해져요. 원, 투, 쓰리. 여기가 어디 풍경이냐면요, 남자 화장실 위에 풍경이 이래. 매력적이죠, 설악산 능선. 저 처음 와보는데 고등학교 때 비룡폭포하고 흔들바위는 가본 기억이 있어요, 수학여행 때. 근데 이게 성인이 된 후로 설악산은 처음 와보는데, 와, 그냥 산 능선, 입구에서 보는 산 능선 자체가 예뻐요. 역시 학생 때하고 성인이 돼서 왔을 때하고는 다른 것 같아요, 느낌이. 여기에 한옥으로 된 상점이 있고, 저기에 잘 제가 읽지 못하는 한자로 써진 게 있고, 영상이 아름답지 않겠지만 이런 게 있다라고. 입구 자체부터 이래.
到前面来，到前面，到前面，到前面，你到前面。
도립 설악산문? 아닌가? 뭐지? 원. 시, 뭐? 이 풍. 다 중간에 연지 신지 모르겠고.